안녕하세요. 연무다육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참 햇볕도 좋고 따뜻한 봄날이네요. 아니 추위가 이제 갔는가 봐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한번 판매 영상 간단히 올리겠습니다. 저희 농장은 충북 옥천군 청산면 법화 2길 29-3번지에 있습니다. 오메 가면 한번 들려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개마옥 요거 4만원짜리 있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개마옥 요거 4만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은솔로 있어요. 군생, 완전히 군생이죠. 은솔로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거 군생, 요거 은솔로 지금 살구빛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은솔로 2만원입니다. 자, 여기 한번 이렇게 보세요. 보시고 화이트 그린이 이거 큰 거는 제가 2만원씩 다 드릴게요. 이거 몸값 거할 때 생각하면 대단하죠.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화이트 그린이 이거 2만원에 올리겠습니다. 한번 품어 가세요. 그리고 이거 화이트 엔젤 너무너무 예쁘죠. 대품으로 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 화이트 엔젤 이거 4만원 올려드립니다. 화이트 엔젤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요 창들은 제가 이제 아직 이거 판매를 다 17cm 분에 심겨져 있는데 이런 거 다 만원씩 올릴게요. 이름을 제가 잘 몰라 가지고 요거 만원씩 다 올리겠습니다. 창들은 이렇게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캡처 하셔갖고 저한테 주세요. 제가 번호표를 적어 놔야 되는데 못 적어 가지고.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창들 요거는 요거 다 저기 모주 떼가지고 모주에서 자구 떼가지고 번식한 겁니다. 요거요. 창들 요거 만원씩 17cm 분에 들어있는 창들 거의 10 한 4, 5cm는 될 거예요. 분이 이제 이렇게 큰 걸로 골라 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만원씩 다 그냥 몰아서 만원씩 드릴게요. 창은요. 그리고 요쪽에 나이프 티그라가 있습니다. 이거 정화식물 이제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죠. 나이프 티그라 이거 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나이프 티그라 이것도 어미에서 자구 떼서 작업한 거고요. 네티지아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3,000원씩 올리겠습니다. 네티지아 이제 물이 들어오고 옆에서 자구가 송골송골 참 이뻐요. 요거 갖다가 한번 합식해 보세요. 한 몇 부터 갖다가 합식하면은 너무너무 예쁠 겁니다. 요것도 3,000원에 올리겠습니다. 요거 나울 보세요. 나울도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이거 한번 보세요. 나오고 이 좀 큰 거는 이렇게 이것도 군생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이것도 3,000원입니다. 까라솔 한번 보세요. 까라솔 너무너무 예쁘죠? 까라솔 요렇게 빨간 붙어에 제가 작업해 놓은 겁니다. 이것도 이거 3,000원씩 올릴게요. 까라솔 요렇게 한송이 장미꽃 같아요. 저는 이제 요 아이들을 요 생장점을 꼬집기를 해가지고 자구가 번식해 갖고 군생으로 키웠습니다. 요거 까라솔도 3,000원씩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네티지아 만원짜리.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구가 이렇게 송골송골 너무너무 예뻐요. 네티지아 군생 물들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티지아가 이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들죠? 요렇게요. 요렇게. 제가 네티지아를 초창기에 네티지아, 나울, 화이트그리를 참 좋아했었어요. 근데 이제 화이트그리도 몸값이 너무 많이 떨어지고, 자유가 한번 보세요. 묵은 네티지아입니다. 이렇게 애기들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 나울 요거 만원짜리 있습니다. 나울 요거 큰 분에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죠? 나울 만원짜리입니다. 나울은 이거 큰 거, 작은 거는 3,000원, 요거 큰 거는 만원입니다. 용월 좀 한번 보세요. 용월도 요거 3,000원씩 다리 드릴게요. 3,000원씩, 이거 3,000원씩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보시고요. 이쪽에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이제 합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대품으로 이렇게 키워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네티지아들 이쪽에 작은 것들이 있고요. 이쪽에 미인 종류. 미인 종류는 무작정 3,000원씩 드릴게요. 미인 종류 이건 사각부터 작은 분에 있는데요. 요건 3,000원씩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이트 그린 이거 5,000원짜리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화이트 그린이 5,000원짜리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쪽 밑에가 더 밥이 많아요. 근데 제가 사실 다이에다 올려놓지를 못, 자리가 없어서 요 바닥에 있는 거라서 약간 색상이 그러네요. 근데 요렇게 풍성하게 예쁘답니다. 화이트 그린이 요것도 5,000원씩 올리겠습니다. 까라솔 요쪽에도 있습니다. 까라솔 참 이쁘죠? 까라솔 요렇게 3,000원씩이고요. 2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입니다. 2만원 이상 5만원 이하는 택배비 5,000원이 있습니다. 이거 감안하시고요. 주문하세요. 자, 여기 부용도 바닥에 있어가지고 아직, 자, 봄 되면 다 노숙으로 나갈 겁니다. 이게. 자, 부용도 3,000원씩 드릴게요. 부용도 괜찮아요. 이거 몸값 거할 때 데려다 놓은 아이들인데, 자, 네티지아가 나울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으로도 자, 한번 보세요. 보시고 까라솔을 제가 번식을 많이 해놔가지고 이쪽으로 쭉 있습니다. 창들도 이쪽 것도 몰아서 10,000원씩 드릴게요. 다 금 나오는 금 발현되는 창도 있고요. 이렇게 한번 구경들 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 캡처해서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은 예쁜 아이들로 골라서 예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라노비아 한번 보세요. 그라노비아 요 작업해 놓은 거 이제 작은 포트에 있어요. 이렇게 그라노비아 요거 3,000원입니다. 브론즈금 요것도 3,000원씩입니다. 브론즈금도. 그리고 요렇게 이제 하월시아가 쭉 있는데 이제 물이 들어오고 있죠. 하월시아 요건 10,000원씩 다 드릴게요. 요렇게 너무너무 예쁘고 지금 이제 밭에서 심어놨더니 배추 같아 갖고 제가 분갈이 해놨더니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보시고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 쭉 있습니다. 자, 염자도 한번 꽃피는 염자 구경하세요. 만개했습니다. 이제 염자가 만개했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이쪽은 제가 이제 앞에서 그냥 키우는 아이들, 이것도 손님들이 원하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두들리아가 이렇게 있고요. 매직잼 참 이쁘게 합식해놨죠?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자, 한번 보세요. 그리고 호빗이 이렇게, 호빗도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이렇게 예쁜 꽃들 보시고 마음 힐링 하시고, 저도 어제는 우리 늦둥이 아들이 군에 입대했어요. 그래가지고 우울한 마음에 어젯밤에 좀 저기 해서 오늘은 예쁜 아가들 데리고 영상 한번 주절주절 해봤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이제 완연한 봄이네요. 봄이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 한변 오마에 가면 들리세요. 들리시면은 글쎄 작은 선물이라도 하나 제가 드릴 거예요. 이렇게 뭐 잇꽂이에서 키우는 아이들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자, 페트시라 너무 예쁘죠? 색감 예쁘게 물들어왔죠? 이건 15,000원입니다. 샤프테가 있어요. 샤프테 10,000원짜리 두 포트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보시고 여러분 건강 챙기시고 항상 행복한 다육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